안녕하세요. 당신만을 위한 특별한 차량만을 엄선해서 소개해드리는 우먼카의 김희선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 이전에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차량인데요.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문의에 힘입어서 다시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출시되자마자 선풍적인 인기를 불러일으켰고요. 그 인기를 지금까지 계속 유지하고 있는 새로운 패밀리카의 제왕으로 등극한 차량입니다. 가성비 끝판왕, 무엇보다도 삼성의 이재용 부회장이 직접 타고 다닌다는 그 차량인데요. 어떤 차량인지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현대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출시되자마자 엄청 인기를 끌었고 길에서도 많이 만나볼 수 있는 그런 가성비 팰리세이드 차량인데요. 지금까지도 많은 사랑받고 있는 그 차량 외관부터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 보시면 일단 어비스 블랙 색상이에요. 블랙 색상이 굉장히 차분한데 펄이 들어가 있어서 곳곳에 반짝반짝한 펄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앞에 전면부 보시면은 헤드라이트가 굉장히 특이해요. 이게 두 부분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여기 데이라이트가 이렇게 쫙 길게 나올 거고요. 그리고 위에 날렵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 방향 지시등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라서 어, 멋지게 네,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프론트 그릴 독특한 패턴이에요. 네모 패턴을 가득 채웠는데 묘한 곡선의 형태로 이루어져 있어서 굉장히 단단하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굉장히 튼튼한 차량이다라는 느낌을 이 프론트 그릴부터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굉장히 크고 튼튼한 어, 휠을 가지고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옆면 보시면 저는 이 사이드 미러가 가장 먼저 눈에 띄는데 사이드 미러에 이렇게 <laughs> 앞부분까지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경우는 흔치 않은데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불이 들어와요. 이게 굉장히 예쁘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어, 승하차가 간편하게 될 수 있도록 사이드 스텝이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약간 높은 차량이잖아요, 에스유브이가. 그래서 올라타실 때 그리고 내려오실 때 안전하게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위에 보시면 이 크롬 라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빛을 반사하면서 전체적으로 분위기를 한층 더 살려주고 있고요. 네, 그리고 뒷면 보시면 화려한 장식 없이 이렇게 단단한 느낌이고요. 어, 테일 램프도 앞에 헤드라이트랑 어, 디자인적으로 통일감 있게 되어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시면 에스유브이답게 굉장히 단단하고 그리고 또 스포티한 감성이 묻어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맛을 더해서 좀 더 세련됐다라는 느낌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최초 등록 이천이십 년 구월 구일 이천이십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어, 신차 가격 사천이백육십일만 원인데 오늘 저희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삼천구백만 원입니다. 신차 등록 비용, 그리고 출고까지의 기다리는 시간, 그리고 옵션 등등 생각하신다면 오늘 이거 가져가시는 게 굉장히 절호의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이력 전혀 없고요. 차주분께서 깔끔하게 아주 관리 잘 하셨습니다. 주행거리 별로 되지 않는 차량이고 작년에 출고된 차량인 만큼 아주 관리 잘 돼 있고 쌩쌩 잘 나가는 거 저희가 확인했습니다. 어, 갓성비 끝을 보여주는 팰리세이드 이제 엔진룸부터 살펴볼까요? 네, 엔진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 포 싱글 터보 디젤 엔진이고요. 자동 팔 단 변속을 지원하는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배기량 이천백구십구 씨씨, 이백이 마력, 최대 토크 사십오 나오네요. 연비는 십일 점 칠에서 십이 점 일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엄청난 무게, 그리고 칠 인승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네, 어, 마력이 조금 모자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마력 짱짱하게 잘 나오고요. 연비까지도 잘 나오는 차량입니다. 일 열 보러 가실까요? 네, 일 열 앉아봤습니다. 네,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굉장히 넉넉하고 쾌적한 공간이라는 인상을 제일 먼저 받습니다. 그리고 이 시트 보시면 블랙 모노톤으로 외관이랑 색상을, 어, 통일감 있게 어, 차주분께서 선택을 하셨어요. 그리고 가죽 시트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리고 재질도 굉장히 좋아서, 어, 또 약간 단단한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운전하실 때 굉장히 몸을 잘 잡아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어, 핸들 저는 이 위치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팔을 뻗었을 때 굉장히 가장 편안한 그 위치에 핸들이 딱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이 두껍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 손에 한 손에 딱 잡히는 그런, 어, 굵기의 핸들이고요. 어, 웬만한, 어, 조작 버튼들 다 핸들 안에서 엄지손가락으로 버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전화 받는 기능도 있고 크루즈 기능도 있고 어, 라디오 조절도 가능하고 다 가능하네요. 간단한 조절 버튼들 다 있어요.
그리고 정면 보시면 계기판 이렇게 동그라미 듀얼로 박혀 있고, 오른쪽에 디스플레이 십 점 이오 인치 디스플레이 있어서 또 굉장히, 어, 크기에 맞게 굉장히 시원한 느낌으로 디스플레이가 딱 가운데 박혀 있습니다. 어, 센터 fascia 보면은 굉장히 각종 버튼들이 많이 있어요. 음, 여기 보시면 뭐 내비게이션 버튼도 있고 라디오 버튼도 있고 미디어 버튼도 있고 다양하게 버튼들이 있습니다. 에어컨 뭐 조절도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보시면 기어봉이 없잖아요. 그쵸? 네, 이 기어가 버튼으로 조작이 되기 때문에 자, 이게 공간 활용이 또 기가 막힙니다. 팰리세이드는 이제 수납 공간이 많기로 유명하잖아요. 수납 공간 맛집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굉장히 가운데에 이렇게 큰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컵홀더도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armrest도 열어보시면 이렇게나 크고 깊은 수납 공간이 또 나타납니다. 그리고 우리 차주분께서 굉장히 편안하게 운전하실 수 있게 armrest 쿠션 커버까지 설치를 하셔서 팔을 딱 편하게 올려놓고 운전할 수 있도록 네, 이렇게 딱 꼼꼼하게 신경을 쓰셨어요. 그리고 이 도어 쪽에 봐도 굉장히 깊은 수납 공간이 있거든요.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밑에 공간까지 활용해서 굉장히 수납 공간이 많습니다. 그래서 진짜 짐 많은 패밀리카로 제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운전석에서 뭐든지 다 할 수 있도록 편리하게 편의성까지 갖춘 그런 일 열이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보시면 작은 부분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잘 살피면서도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다라는 느낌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 열로 가볼게요. 네, 이 열 앉아봤습니다. 이 열 또한 일 열과 가죽 동일하고요. 굉장히 착좌감 좋습니다. 그리고 에스유브이만큼 뭐 legroom, headroom 굉장히 넉넉하고요. 공간 굉장히 충분합니다. 그리고 어, 굉장히 놀라운 게 컵홀더가 도어에 두 개가 있는데요. <laughs> 양쪽 도어에 두 개가 있는데 가운데에 armrest를 내려도 여기에 또 컵홀더가 또 있어요. 그만큼 수납 공간 맛집이라는 점. 그리고 뒷자리에도 열선 시트가 되기 때문에 겨울에 따뜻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어, 천정에 공조기가 있다는 점. 그리고 뒤에서도 각 일 열 시트 뒤쪽에 유에스비 단자가 있어서 각자 앉은 자리에서 휴대폰 충전하실 수도 있어요. 네, 싸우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에어컨 조절도 뒤에서 간단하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칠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우리가 삼 열도 이용할 수 있잖아요. 어, 간단하게 언급해 드리자면 이 목 부분에 보면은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 하나로 자동으로 좌석이 이 열 좌석이 딱 접히면서 삼 열로 들어가기 굉장히 편하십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일 열 때부터 딱 느낀 건데 우리 차주분께서 굉장히 깔끔하게 사용하셨어요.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삼 열 같은 경우에는 시트도 안 벗기셨어요. <laughs> 껍질도 안 벗기셔서 그냥 아예 사용을 안 하셨다고 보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져가시는 우리 손님분께서는 삼 열 사용하실 땐 반드시 시트를 벗기고 새 차처럼 가벼운 느낌으로, 새로운 느낌으로, 새 차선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삼 열은 뭐 이 열보다는 확실히 조금 좁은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팰리세이드에서 삼 열까지 신경 써서 만들었다라는 거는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느낌을 보자면 곳곳에서 사용자의 뭐 편의성을 배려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뒷모습 그리고 트렁크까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함께 살펴보신 차량 현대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이천이십 년 구월 구일 이천이십 년형이고요. 주행거리 만 팔천 킬로미터, 신차 가격 사천이백육십일만 원입니다. 저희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가격 삼천구백만 원이에요. 완전 무사고 차량의 깨끗한 관리로 내외관 상태 아주 좋고요. 주행거리 짧은 만큼 아주 쌩쌩한 차량입니다. 패밀리카로 제격인 현실적인 드림 카, 가성비의 연비 효율, 운전자와 승객들을 위한 각종 편의 기능과 꼼꼼한 디테일, 흠잡을 데 없는 멋진 디자인과 실내 공간의 고급스러움까지 갖춘 차량입니다. 네, 패밀리카로 연비의 편의성에 멋진 디자인에 그리고 실내 공간까지 갖춘 그런 완벽한 차량을 찾고 계십니까? 거기에다가 가격까지 저렴한 가성비 팰리세이드. 지금 보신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일육칠공 공구오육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육칠공 공구오육으로 전화주시면 이십사 시간 열려있는 친절한 상담 전화로 여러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현금뿐만 아니라 할부, 리스, 대차 다 가능하니까요. 주저 말고 연락 주세요. 그리고 우먼카 홈페이지 오시면 더 많은 차량 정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우먼카의 김희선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네, 외관부터 살펴볼게요. 색상은, 아, 뭐야? 아, 아이, 그러네. 약간 네모 느낌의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데, 맞나? 어, 그런 걱정이, 어, 뭐야? 잘못 말했네. 자, 그러면 이제 삼 열 다 끝났지. 모든 걸 갖춘 차량을 원하고 계십니까? 다시 해볼게요.